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크리스찬티비의 남영준, 남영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음 광화문 미니 집회 오늘도 잘 치렀습니다. 어, 오늘 많은 연사분들도 많이 올라오셔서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말도 잘 해주셨고, 어, 또한 그 가운데 또 저기 원래 우리가 진행해야 될 그 광화문 광장에 어, 거룩한 방파제, 한마디로
차별금법 금지.
이름만 명칭만 바꾼 세이브 코리아가 거, 거룩한 방파제로 해서 어, 차별금지법 반대를 집회를 했는데, 아, 차별금지법이라는 건 좋아요. 막는 건 좋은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함께 뭉쳐야 되고 싸워야 되고 하는 건데,
맞습니다.
우리가 대규모 광화문 집회를 안 하다 보니까 이 거룩한 방파제가 예, 치고 들어오는 바람에 어, 자리를 뺏기긴 했죠. 뺏기긴 했는데 미니 집회로 형식으로 진행을 해서 우리는 굳건하게 광화문을 지키려고 미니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밤낮 우리가 차별금지법 외치, 외친다 해도, 응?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건 맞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왜 어, 우리가 차별금지법 다 좋아요.
네.
차별금지 우리도 원치 않기 때문에, 어?
네. 그렇죠.
그렇게 전광훈 목사님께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어? 광화문 응? 집회 나와달라 나와달라 이제 한 명도 안 나왔잖아요. 네?
그렇죠.
따로 집회를 해갖고 사람을 분산시키고, 그 일주한, 일주한 사람은 바로 우리 손현보, 손현보 목사죠.
음. 맞습니다.
왜 사람을 왜, 응? 자유 국민들을 왜 갈라치기를 합니까?
그렇죠.
아까 우리 붕탕탕 자매도 오죽했으면 열받으면 그런 말을 했겠어요. 그렇게 전광훈 목사님께서 와달라 와달라 자리도 내주겠다, 응? 어? 시간을 내주겠다 했는데도, 응? 자기네들은 따, 따로 집회해서 차별금지법이니 뭐하니 하는데, 우리도 차별금지법 원치나 뭐냐, 어? 원치도 않아요. 동성애 반대 우리도 똑같은 입장이에요. 어? 우리 어? 광화문 집회에서도 다 그걸 원치 않기 때문에 그걸 하는데, 왜 따로 집회하냐 이거예요.
그렇죠.
이럴 때일수록 하나로 뭉쳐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취지는 좋은데 왜, 응? 이렇게 한다고, 응? 과연 이게 차별금지법이 막아집니까?
안 막아지죠. 뭐가 막아지죠.
찌틀러가 뭐라 그랬습니까? 후보 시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차별금지법? 자기는 정치 생명 거슬러, 걸어서라도 차별금지법 내가 응? 그거를 통과시키겠다. 주구장창 들었잖아요.
네. 그렇죠.
할 겁니다. 차별금지법 발의할 겁니다. 국회 바로 통과될 거예요. 우리가 막을, 그러니까 그 차별, 차별금지법을 막으려면, 어? 우리 광화문하고 같이 합쳐야 돼요. 저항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이게 말처럼 쉽지는 않죠.
어,
아까도 그 거룩한 방파제가 옆에서도 했는데, 좀 마음이 아파요. 나도 같은 크리스찬으로서 당연히 원치는 않죠. 차별금지법. 어느 누가, 응? 좋아하겠습니까? 어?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는 짓인데.
그렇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봐봐요. 응? 동성애가 판을 쳐갖고 소돔과 고모라를 완전 하나님께서 멸망시켰잖아요.
그건, 그건 맞아요.
어? 당연히 우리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되는데, 지금은 차별금지법 집회를 한다 해도 얘네들은 씨알도 안 먹혀요. 민주당 의석수가 몇인데, 백구십이 석인데 어떻게 막겠습니까? 어? 찌틀러가, 응? 취임하고 나서 일주일이 지난데도 불구하고 정치보복 안 하겠다고 했는데 정치보복을 계속 하잖아요. 응? 카톡 검열부터 시작해서, 어? 지 재판 있는 것도 다 연기시켜버리고, 어? 이 판사들이라는 사람, 이 잡것들이 공부만 열심히 하면 뭐해? 어? 이재명 정권 아래 무릎 꿇고 앉아있는데 물러서지 말아야지.
그러니까요.
우리가 어떻게 사법부를 믿겠습니까? 사법부 믿어, 믿으면 안 돼요. 분명히 이재명이가 돈을 다 돌렸겠죠. 몰라요? 우리는 안 봐서. 안 봐서 모르지만 우리는 히틀러를 대통령이라도 인정도 안 하고, 우리는 오로지 우리 영원한 대통령은 누굽니까?
윤 대, 윤 대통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하나, 하나뿐이에요. 우리 영원한 대통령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물러서도 안 돼요. 그렇다고 굴하지도 말아야 되고. 우리도 차별금지법 위해서 싸웁니다. 우리 광화문 세력도 싸웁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다 얘기하십니다. 거기서도. 지금으로선 중요한 거는 이 우리 광화문하고 함께 모여서 우리가 저항을 해야 될 때요. 저항. 다른 거 없어요. 바, 응? 다른 거 없기 때문에 우리는 저항으로 밀고 나가야 돼요. 응? 그저께도 우리 사랑제일교회, 응? 자유, 자유말 대회 대리 자격으로 갔지만 전광훈 목사님께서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려고 귀에 못이 딸도록 다 얘기하잖아요.
맞습니다.
현재로서는 우리는 저항밖에 없어요. 어떻게 할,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아, 맞아요.
우리는 끝까지 광화문 미니 집회, 대규모 집회가 살 때까지 우리는 광화문 집회를, 미니 집회를 계속 할 겁니다. 우리 김수열 대표님께서도 어? 그걸 계속 이어간다니까 우리 어? 이공삼공 청년들도 마찬가지고 그 삼, 사십 대 다 나와서 외쳐줘야 돼요. 외쳐줘야 되고 저기를 해야 돼요.
음. 빨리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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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어제 빨리, 빨리.
승리를 들고 우리는 저기 해야 돼요. 우리는 아무튼 열심히 싸워야 돼요. 열심히.
네,
거기에 굴하지도 말고. 오늘 우리 와이프는 광화문 집회, 미니 집회 어땠어?
너무 사람이 많이 안 와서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왔어, 많이.
많이 왔는데, 너무 옆에 방해가 된 거 있죠. 그, 차별금지법에 그 대해서니까 왜, 왜 저거 했는지 모르겠어요. 저거 하면 같이 한글 못 치자. 뭉쳤는데 묻지도 않고 뭐 하는 겁니까, 이게. 뭉쳤,
봐봐요. 저기 밤낮 저렇게 외쳐봐요. 뭐, 응? 씨알이 몇 개겠습니까? 그냥 따로 국밥들이 이러고 앉아있는데.
그렇죠.
이 집회에 참여한 사람들한테는 우리가 뭐라 가지는 않겠는데, 그래도 우리 광화문하고 뭉치면 차별금지법도 저항이 되잖아요. 막을 수 있는 건데.
그렇죠. 아휴, 너무
아까도 한숨만 나와요, 한숨만.
그냥 자는 것도 지금 못 자겠어요. 일어나면은
우리는 대규모, 지금 거룩한 방파제가 대규모 집회 행렬을 하고 있는데, 집회 행렬을 하고 있는데, 과연 저게 될까? 물론 그거는 하나님께서 하는 일이니까.
못 킬 거야.
하나님께서, 응? 관여를 하셔야 돼요.
그렇죠.
관여를 해야 되는데,
그렇죠.
우리는
이제 저도 네.
물론 그냥 나와서 와 으쌰으쌰 외치는 것보다는 항상 우리 담임 목사님도 마, 말씀하시듯이, 어?
네.
또 정광 목사님이 말씀하시듯이
네.
기도로서, 먼저 기도로서 우리가 무장을 해야 되고, 또 말씀 갖고 나가야 되고.
그건 맞아요.
우리 뭐 광화문 집회가, 미니 집회가, 어? 다 기독교인 크리스찬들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연사분들도 크리스찬들이 나와서 외치고 하나님 말씀 전파하고, 어? 다 하는, 합니다. 하는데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만 붙들고 가야 되고, 첫째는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고 가야 됩니다.
그렇죠. 그건
둘째, 둘째는 뭐냐? 둘째도 하나님이시자 또 예수님.
그렇죠.
셋째는 무엇이냐? 우리 자유 국민, 국민들이 한 곳에서 하나로 뭉쳐야 돼요. 하나로 뭉쳐서 우리가 이 예수 복음 한국 통일을 이룰 때까지 우리는 하나로 뭉쳐야 돼요. 하나로 뭉쳐야 됩니다. 따로따로 해봐야, 어? 될 것도 안 돼요.
왜 안 되더라. 그렇죠.
우리 정광 목사님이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어? 참 저도 크리스찬으로서, 크리, 크리스찬으로서 너무 부끄럽고도 부끄럽, 부끄럽습니다. 부끄러운데 그래도 끝까지 우리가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서포트해주고 해야 되는 건 맞아요.
우리는 굴하지 않게 끝까지 전광훈 목사님과 광화문 우리 자유국민 여러분, 여러분들하고 또 자유마을 우리 국민들, 또 우리 크리스찬들, 우리 자유통일당 당원들 함께 끝까지 싸워야 돼요.
맞습니다.
혁명이 일어날 때까지.
맞습니다.
국민 저항이 지금 인원이 안 돼서 아직은 하지는 못하지만 인원이 뭐 차 때까지, 천만이 모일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싸워 나가야 되고, 또 우리 전광훈 말씀 무조건 따라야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장이자 선지자이시자 또 목사님이시자 그 대장 말을 믿고 따라가야 됩니다.
맞아요.
까면 까야 돼. 아무튼 제가 뭐 오늘도 연사를 안 올라갔는데 다음 주 중에 제가 한번 연사에 올라갈 겁니다. 김수열 대표님께서 왜 안 올라가냐 하는데 저도 할 말 많죠. 많은데 준비해서 올라갈 겁니다. 다음 주에. 음, 제가 올라갈 때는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또 우리 손상대 대표님 오셨는데 오늘 연사 안 올라가시고 잠깐 있다가 어디론가 쑥 사라졌습니다. 아, 네, 올라가셨으면 뭐라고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뭐 바쁜 일이 있었는지 어느 순간 안 보이시더라고요. 또한 우리 올라오신 연사분들 중 우리 또 개그맨 우리 김정수 회장님, 회장님 또 좋은 말씀, 또 우리 일깨워 주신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우리 청년, 자유우파 청년들도 많이 올라와서 어, 함께 외쳐주고 싸워주고 해서 고맙습니다. 정말 힘이 나요. 힘이 나고, 또 우리 안세로 배우도 올라와서 힘을 대는 또 연설을 했고, 우리 전 국방부 차관, 아, 성함이 이름이 안, 기억이 안 난다. 우리 차관님도 또 우리를 잘 일깨울 수 있게 말 잘 전해주시고 감사합니다.
기억 안 차요.
또한 우리 김수열 대표님도 매주 나와서 수고와 노고를 우리에게 격려해 주심에 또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또 우리 여성 대표 아줌마 부대 이름 뭐였지?
몰라, 모르겠어.
생각이 안 나네.
이게 나이가 먹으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우리 아줌마 부대에도 오늘 말씀 잘 전해주셔서, 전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 광화문 집회 많이들 나오셔서, 나오셔서 연사에도 쓰시고, 마, 많이 외쳐주시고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탕탕자매 아주 그 일, 그냥, 응? 속에 있는 말을 다 뿜어내주고 되게, 어? 시원했고, 어? 오죽했으면 탕탕자매도, 응? 거룩한 방파제에 내가 쏴댔지, 됐지만, 응? 맞는 말을 한 거예요. 우리 탕탕자매. 우리 탕탕자매 힘내고 화이팅! <laughs> 가끔 방송에서 끝말잇기 <laughs> 아니 내가 웃겨주 줄게요. <laughs> 아무튼 다들 고생들 많으셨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는 한 말,
음,
마지막 한마디.
사람들이 지금 많이 안 껴놨는데 많이 왔으면 좋겠고, 지금 이재명 찍은 사람들 얘기를 하자면, 사람들 얘기를 하자면 지금 정신 좀 차리세요. 차리고 우리한테 이제 달라붙어도 되는데 지금 이미 늦었어요. 지금 아마 후회, 이제 후회, 후회한 날이 올 겁니다.
범죄자 새끼. 아유.
언제자 이제 하나님이 이제 심판을 하실 겁니다. 심판 때 오는 거 모르고, 모르고 있죠, 지금.
아무튼 오늘 광화문 미니 집회 잘 치렀습니다. 어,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고요. 어, 제가, 제가 연사에 올라가면 많이 댓글도 많이 <laughs> 달아주시고 뭐 그런 거 바라지는 않는데, 아무튼 우리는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마지막 구호 한번 할까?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싸우자! 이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